회복묵상, 대환난을 피하라. 여러분, 대환난을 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심령 깊숙이 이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지옥에 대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창조자의 말씀으로 지옥이 있다면 무조건 믿으십시오. 영원한 고통이 있는 지옥을 믿으십시오. 제2차 세계대전, 일제시대, 유교의 온갖 고문을 기억하십시오. 대환난은 창세부터 지금까지 겪은 환난보다도 끔찍합니다. 한번 구원, 영원한 구원, 구원의 확신은 버리십시오. 구원받을 자를 예정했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입니다. 인내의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죄를 끊어내는 삶을 사십시오. 용서하는 마음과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함을 가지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 말씀으로 순종 행동하는 삶을 사십시오. 성령의 열매를 맺어 빛과 소금의 삶이 되기를 몸부림치십시오. 마지막으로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간 발자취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12제자의 외로운 길, 순교자적 삶을 말입니다. 짐승의 표 666, 베리칩을 받지 않기 위해 성령을 받으십시오. 죽음도 고통도 어떤 것도 두렵지 않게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 충만을 받으십시오. 이런 자들이 끔찍한 대환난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인내의 말씀을 지켜내는 자가 시험의 때를 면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 행동하는 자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임박했습니다. 곧 대환난의 시대가 들이닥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날마다 십자가에 우리의 자아를 못 박으십시오. 이럴 때 강하고 담대하게 용감하게 휴거의 자리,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짐승의 표 666 베리칩을 거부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기도 말씀뿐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날이 가깝습니다. 서둘러 거룩한 신부로 준비하십시오. 아멘.